네, 오늘 성경 말씀 보시겠습니다. 이사야서 오십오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호라 너희 모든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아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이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며 배부르게 하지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내 귀 듣고 들을지어다. 그리하면 너희가 좋은 것을 먹을 것이며 너희 자신들이 그리, 기름진 것으로 즐거움을 얻으리라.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로 나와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의 영혼이 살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영원한 언약을 맺으리니 곧 다윗에게 허락한 확실한 은혜이니라. 보라, 내가 그를 만민에게 증인으로 세웠고 만민의 인도자와 명령자로 삼았나니 보라, 네가 알지 못하는 나라를 내가 부를 것이며 너를 알지 못하는 나라가 네게로 달려올 것은 여호와 네 하나님 곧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로 말미암음이니라. 이는 그가 너를 영화롭게 하였느니라. 아멘. 네, 오늘 영의 양식을 사라, 영의 양식을 사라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어, 오늘 성경 말씀은 하나님께 와서 영의 양식, 구원을 주는 양식을 사라고 복음적인 초청을 하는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을 읽으면 마치 신약 복음서를 읽는 느낌이 들 정도입니다. 몇 가지 교훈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 교훈은 영적인 양식을 구하라는 것입니다. 영적인 양식을 구하라. 예, 영적인 양식, 영적인 양식, 생명, 구원, 은혜 이런 거죠. 일 절, 이 절에서 교훈합니다. 먼저 일 절 보시면 오호라 너희 모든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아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오호라, 매우 안타까워하는 거죠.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지 아니하고 구원에서 멀어진 삶을 살고 있으니 안타까이 여겨서 지금 요청하고 권하고 있습니다. 일 절에 보면 너희 목마른 자들, 돈 없는 자들 나오는데 그들은, 어, 그들 인생에서 주님을 제대로 만나지 못해서 은혜를 받지 아니함으로 곤고하고 비참한 처지와 신세에, 에, 그런 처해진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한편으로는 자신의 영적인 상태가 목이 마르고 돈이 없는 궁핍한 상태라는 것을 모르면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오지 않겠죠. 그러면서 구약시대에 구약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 신세가 되어서 비참한 처지가 되어보니 마치 목이 마르고 돈이 없는 상태가 되어보니 구원의 필요성, 은혜의 필요성을 인식하게 되는 유익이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팔 절 보시면 그 마태복음 오 장 그 팔복 그 말씀에서 보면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랬거든요.
심령이 가난하다. 이게 자신의 영적 상태가 파산 지경에 이른 것을 아는 사람이 주님을 필요로 하는 거죠. 일 절, 이 절에서 물, 포도주, 젖, 그리고 양식은 하나님의 은혜 또는 하나님의 구원을 상징한다고 하겠습니다. 일 절 보면 돈 없이 값 없이 사 먹으라 초청하거든요. 돈이 없는데 어떻게 사서 먹습니까? 라고 한다면 예, 얻어라, 예, 구하라 그런 거죠. 예, 구하라, 얻어라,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라, 하나님의 구원을 얻어라 이런 거죠. 이 절 보면 자, 하나님께 왔더니 어떤 은혜가 있는지 말씀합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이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며 배부르게 하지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내게 듣고 들을지어다. 그리하면 너희가 좋은 것을 먹을 것이며 너희 자신들이 기름진 것으로 즐거움을 얻으리라. 구약 백성들은 양식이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며 배부르게 하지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고 있었습니다. 즉 하나님의 은혜를 받지 아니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면서 단지 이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살려는 인생은 헛되고 헛된 인생이 될 뿐이라는 것입니다. 초대교회 그 시대 교부 어거스틴이 이런 얘기했습니다. 주님 안에서 안식을 발견하기 전까지는 자신의 인생에서 안식이 없었노라 라고 합니다. 그리고 십육 세기 프랑스 개혁자 칼빈 선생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인간의 마음 안에는 영적인 공간이 있어서 하나님 만나지 못하면 그게 비어있게 된다 이거예요. 허무하다. 예, 비어있게 된다. 오늘날 주님을 만나지 못하고 그저 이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살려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한국인들의 육십 퍼센트 좌우가 종교란에 무교, 무신론으로 체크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마치 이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나는 양식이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며 배부르게 하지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는 인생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셈입니다. 제가 유튜버, 그 여행 유튜버들을 좀 보거든요. 왜냐하면 제가 갈 수 없으니 대리만족하는 거죠. <laughs> 아, 세-, 세계 여러 나라가 이렇구나. 뭐 이렇게 뭐 가끔 보는데, 뭐 유튜버들을 일 인 미디어, 뭐 커뮤니케이터, 뭐 이렇게 뭐 그런 말 사용하는데, 그 여행 유튜버들 보면서 그 뭐 세계 여러 나라 돌아다니면서 컨텐츠 찍어서 여러 사람들이 구독을 하고 좋아요 눌러주고 조회수 많으면 유튜브에서 돈이 지급되고 뭐, 뭐 그렇죠. 그럴 수 있어요. 뭐, 뭐 좋아요. 예, 그럴 수 있어요. 그러나 주님을 모른 채로 그런 일을 하고 있다면요. 주님을 모른 채로 세계 방방곡곡 다니고 있다면요. 그야말로 양식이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며 배부르게 하지 못할 것, 영혼의 만족이 엄-, 만족시켜주지 못하는 것을 위하여 헛되이 수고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떤 여행 유튜버는 중남미에 있는 그 뭔가 자극적이고 뭐 이런 거, 게이 동성애 축제 이런 거 막 찍어서 올리고, 어떤 이는 밤에 클럽에 가서 술 마시고 춤추고 뭐 여자들에게 둘러싸여서 막 그렇게 그런 즐기는 영상 찍어 올리고, 도덕적인 기준과 분별 없이 자극적이고 그저 유튜브 영상에 각이 나오기 위해서, 조회수 늘리기 위해서 은을 달아주며 수고하고 있고, 자, 그 열매는 무엇입니까? 헛되고 헛된 거죠. 사람들이 직장에서 회사에서 무슨 일을 하든 주님을 만나지 못하면요, 헛된 수고하고 있는 거죠. 대통령이 되고 뭐 정치 권력의 최고봉 자리에 올라가고, 그러나 주님을 모르면 헛된 수고하고 있는 거죠. 자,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일 절 중반절 보시면 내게 듣고 들을지어다. 그리하면 너희가 좋은 것을 먹을 것이며 너희 자신들이 기름진 것으로 즐거움을 얻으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께 와서 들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삽니다. 진짜 좋은 거, 참된 즐거움은 주님 안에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그 소확행이란 말이 있거든요. 소확행, 소, 작지만 확, 확실한 행, 행복. 작지만 확실한 행복을 추구하는 사람들 많아요. 어차피 부자가 되기 어려운 세상이니까 뭐 자기, 자기만의 어떤 취미, 좋아하는 일을 또 자기가, 또 자기가 사용할 수 있는 돈 사용해서 하는 거죠. 맛집을 찾아다닌다거나 여행을 하고. 어, 돈이 많으면 일본에 가서 라멘 먹고 오죠. 돈 없으면 동네 맛집 라면집 찾아가고 뭐, 뭐 그런 차이가 있겠지만. 맛집 블로그, 영상, 글을 보면서 아주 전문적인 지식 이렇게 드러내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요, 와인에 꽂혀가지고 뭐 프랑스, 뭐 와인 마시면 아, 이거는 프랑스 어느 지역의 와인이다 뭐 이런 걸 알아맞추는 거예요. 대단하지 않습니까? 와인의 종류, 특징 다 꿰고 있고. 참 부지런하고 전문적인 사람들이 많다 이런 생각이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소확행이든 대확행이든 주님 안에서 발견하지 않으면, 주님 안에서 주님을 만나지 못하면 좋은 게 좋은 게 아닌 거죠. 그게 주님 안에서 영혼의 만족, 존재의 만족이 우선되지 아니하면 이 세상의 다른 일들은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거예요. 오늘날도 누구든지 주님께 와서 말씀을 들어야, 은혜를 받아야 좋은 것을 먹고 기름진 것으로 즐거움을 얻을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영적인 기쁨, 즐거움, 그리고 만족은 주님 안에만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교훈은 사람은 복음 초청을 받아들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복음 초청을 받아들이라. 삼 절에서 오 절 말씀에 교훈합니다. 삼 절 보시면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로 나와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 영혼이 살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영원한 언약을 맺으리니 곧 다윗에게 허락한 확실한 은혜이니라. 삼 절에 보면 하나님의 영원한 언약, 즉 다윗에게 허락한 확실한 은혜를 맺었다 그래요.
참 이상하죠. 왜냐하면 다윗은 지금 이사야 시대에 이미 죽고 없어요. 예, 죽고 없습니다. 예. 이사야 예언서 안에서 남왕국 유다는 이미 나라 망했어요. 바벨론 포로대에 끌려간 상태예요. 물론 포로 귀환을 약속하고 있지만 말입니다. 자, 그렇다면 사무엘하 칠 장에 나오는 다윗 언약은 어찌 보면 깨지고 부서졌어요. 다윗 언약의 주요 골자가 무엇입니까? 다윗과 그 후손들이 영원히 왕자리에 앉을 것이며 다윗과 그 후손들이 다스리는 이스라엘 나라는 영원하게 될 것이다. 이런 내용이거든요. 그런데 다윗과 언약을 맺은 이후에 약 사백여 년이 지나서 나라는 망했어요. 더 이상 다윗의 혈통적 후손들이 왕이 되지 못해요. 후손들이 존재하긴 했지만 왕자리에 오르지 못해요. 바벨론에게 나라가 망한 이후에, 포로 귀환 이후에 그 이스라엘이 자기 나라 가져본 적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당장 겉으로 보면 다윗 언약은 부서졌어요. 그런데 오늘 말씀 보니까 이제 와서 다윗과 영원한 언약을 맺으시겠다. 그러므로 이 언약은 소위 새 언약이라고 하는데요. 예레미야 삼십일 장, 에스겔서 삼십육 장, 그리고 이사야서 오십오 장이 나오는데 선지자들이 돌아가면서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어, 하나님의 언약은 사람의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깨어지고 부서진 것처럼 보일 수 있어요. 그리고 다윗 언약 그렇지만 실은 그 이전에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 모세와 맺은 언약, 이게 다 연결되는 거거든요. 아브라함에게 언약 맺으신 게 뭐예요? 아브라함에게 너 아들 주겠다. 그리고 가나안 땅을 너에게 주겠다. 그거거든요. 모세와 맺은 언약이 무엇입니까? 어, 출애굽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 나와가지고 시내산에서 언약 맺은 내용이 뭐예요? 구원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계명 지키면 제사장 나라가 되게 하겠다. 그 언약이 연결되고 있고 유효하고 거기에 다윗 언약이 추가된 거예요. 이 모든 언약들은 구약시대에서 이 땅의 개념들, 후손, 가나안 땅, 왕, 나라들 언급하고 있지만 실은 누구를 가리키고 있는 거예요? 오실 약속의 자녀, 다윗의 후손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나라 왕이시며 오직 예수님을 믿는 신자들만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며 제사장 나라가 된다는 그 언약을 가리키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선지자들의 예언 속에서 영원한 언약이며 다윗에게 확실한 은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인 줄 믿습니다. 사 절 오 절 보시면 보라, 내가 그를 만민에게 증인으로 세웠고 만민의 인도자와 명령자로 삼았나니 보라, 내가 알지 못하는 나라를 내가 부를 것이며 너를 알지 못하는 나라가 네게로 달려올 것은 여호와 네 하나님 곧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로 말미암음이니라. 이는 그가 너를 영화롭게 하였느니라. 사 절에 보면 만민의 증인 그리고 만민의 인도자, 명령자 모두 다 오실 그리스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 절에는 세상 열방 나라의 복음이 전파되어서 구약 시대에서는 언약을 모르는 자들, 하나님 나라 밖의 사람들, 이 세상에서 소망이 없는 네가 알지 못한 나라들, 바로 이방인들이 그리스도께로 나온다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들이 여호와 삼위 하나님으로 말미암은 것이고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영화롭게 하시니 되어지는 것입니다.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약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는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십자가에서 맺으신 언약 안에서 예수님에게 허락한 확실한 은혜가 있으니 우리는 시시때때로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가서 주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말씀 들으면 삽니다. 우리 영혼이 살아요. 우리가 좋은 것을 먹고 기름진 것으로, 이 진수성찬으로 비유하고 있는 거 아니겠어요? 기름진 것으로 즐거움을 얻는 거예요. 천국잔치에 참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 안에서 어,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런 찬송가 가사 있잖아요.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주님 약속 붙잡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